이게 뭐 하는 거야?
이 파티나 염색이라는 건데, 이 보면 하얀색 가죽 있잖아.
응.
요게 악어 클러스터라는 거거든.
아, 이게 원피야?
어, 이게 염색 전이지. 정확히 얘기해서.
아, 완전 그냥 가죽 자체네.
어, 그 요거를 지금 몇 겹으로 이제 염색을 해놓은 다음에 그라데이션을 넣고 있거든.
응. 응. 그라데이션?
음, 이 벨루티가 파티나 유명하잖아.
응.
근데 그 제품도 보면은 이렇게 가장자리가 굉장히 진하고 가운데로 오면 밝아지는.
아,
근데 악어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보다는 요 홈 있잖아.
응. 응.
요 홈들.
음.
홈들이 진하고 그 탭들이 가운데로 오면서 밝게 해- 하는 거를 이제 이걸 이제 구현해내는데 하나하나씩 이제 요 가해 부분을 염색을 하고 또 그걸 번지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있어야 되는 거지.
음. 음. 다 이거 다 손수 염색하는 거네?
그렇지. 그리고 요게 이제 색깔이 보면은 뭐 두 가지 색상밖에 없어 보이는데 사실 네 가지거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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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네 가지 염료가 들어가는 거야?
어, 베이스로 깔고 그 위에 두 번째 베이스 깔고 염색하고 그 위에 또 이렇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?
응. 음.
이 강조할 부분 또 염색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렇게 번지게 해서 그레이션 넣고.
음. 이게 싹 녹아.
노가다야. 이게 딱 끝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또 말려.
응.
한 삼 일 정도 말려.
어.
그 다음 또 마감을 해야 되는데 이 마감 부분이 또 빡세.
응.
왜냐하면 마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광도 달라지고.
응. 음.
어. 그래서 이걸 제품화한다는 거는 균일하게 제품이 나와야 되잖아.
음.
근데 손염색이다 보니까 이 균일하게 제품이 나오기 힘들잖아.
그러네.
굉장히 어려운 제품이지.
이것도 파티나 한 거야?
어, 이건 지금 아까 네 가지라고 했잖아.
응.
첫 번째 바르고 두 번째 바르라는 상태야. 어, 이걸 바짝 말려서 세 번째 본염색하고 네 번째 이제 해야 되지.
아. 응. 와, 그럼 무슨 초벌구이처럼 한 네 번 하는 거네.
어, 그리고 마감까지 하면 다섯 번 정도고 또 마감은 근데 뭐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두세 번에 끝나니까 정확히 한 일곱 번, 여덟 번을 해야 끝나는 거야.
응. 응. 음.